주렁주렁이야. 뚱땡이 꽃게 아니고 이거.
어, 살 꽉 찼겠는데?
신사숙녀 여러분, 그가 왔다. 더 이상의 바다 체험은 없다. 더 이상의 꽝은 없다. 우후후 가다구 티비요. 야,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꽃게 금어기가 끝났습니다. 자, 오늘 꽃게를 잡아볼 텐데 오늘 만통할 겁니다. 그리고 와, 오늘 조가통 새로운 개털통의 탄생. 야, 우리 뺑스 형님이 만들어줬어요. 이야, 새로운 개털통 여기다 오늘 만통하겠습니다. 여러분, 꽃게 잡으러 가시죠. 우와, 집게도 새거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여러분 같이 잡으러 가시죠. It's 꽃게 타임. Let's get it.
랩집이
가다구TV. 오늘은 루팡루팡 해루팡. 빵야 빵야 빵야.
빵야 빵야 빵야.
<laughs> 신났습니다. 신났어. 해루팡과 함께 꽃게 오늘 오늘은 박살 낼게요. 박살. 여러분 기대하시죠. 야, 이러다 개털 되면 어떡하냐.
아, 진짜 그러다 진짜. 야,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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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딨어? 우와 우와 우와.
야, 보이지, 보이지, 보이지.
오자마자 오, 엄청 크다.
야, 있다.
난리 났어. 봐봐. 이야, 크다 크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아하하.
<laughs> 야, 이거 발 새로 났나 보다.
<laughs> 한번 꽃게를 잡아볼게요. 오늘 물도 맑고 좋네. 꽃게 있어? 해루팡 잡았어. 이야, 어여여, 어, 이야, 장난, 야, 장갑.
야, 사이즈 봐. 몇 센치, 몇 센치. 우와, 봐봐, 봐봐. 어, 이거 한 칠 센티미터 될 것 같아.
어, 와, 크다. 야, 야, 크네.
어, 칠 센티미터 넘어? 야, 놓고,
야, 여러분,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겨울이라 이거 이거 스키 장갑이 아니라 물릴까봐 스키 장갑 끼고 왔어.
놓고야, 놓고.
어, 이거 낮춘다고?
어, 가져.
오예.
오, thank you. 아주 그 싱싱해, 싱싱해.
예.
어, 좋아, 좋아.
첫 수는 첫 수는 뺏어야지. <laughs> 하하하, 여러분, 야, 대박이구만. 나도 잡아야지. 이렇게 물 빠지고 있는데 이 녀석들이, 어우, 이거, 이거 대박이다. 이거 보이시죠? 완전 완전 큰데? 자, 여러분, 이거 손으로 잡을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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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이, 우와, 우와, 나, 우와, 대박이지?
야, 야, 야. 괜찮다. 야, 괜찮아, 괜찮아. 와, 나이스.
와, 요건, 요건, 와, 대박이지?
어, 사이즈 진짜 크다, 그거. 와, 챙겨, 어느 챙겨, 어느 챙겨.
야, 여러분, 스키 장갑 없었으면 못 잡았습니다. 이거 요건 챙겨야지. <laughs> 와, 딱 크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비상신 손으로 잡아야 돼요. <laughs> 오늘 난리다, 난리. 자, 새로운 집게와 스키 장갑으로 오늘 꽃게를 왕창 잡아보겠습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도 크다. 여기도 크다. 크다. 여기도 크니까 손으로, 야, 이렇게 이렇게 잡아버린다고. 우와, 딱 크다. 여러분, 요거지. <laughs> 야야, 야, 스키 장갑 못 뚫어.
난리 났네, 난리 났네.
최고야. 와, 오늘 꽃게가 난리 났네. 여기도 있다, 있다, 있다. 여기도 있다. 자, 여러분, 여기 안에도 있어요.
사장이 많다. 뭐야?
우와, 자, 집게로도 막 잡아버리지. 야, 야, 해루팡도 난리 났네.
야.
해루팡 내기하자. 누가 많이 잡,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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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저기, 저기.
아이, 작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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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작다. 그래도 야, 금지체장 넘는데 저리가. 우린 오늘 시장표 꽃게만 잡는다. 뒤졌어. 오늘 신났네 진짜. 재밌다. <laughs> 또 있어?
야, 있다 있다 있다.
어, 있어, 있어. 손으로 잡아, 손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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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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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여기도 있다.
야, 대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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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왕.
야, 야, 다 도망갔어. 어딨어? 대왕 어딨어?
야, 야, 놓쳤다, 놓쳤다.
아헤이.
겁나 컸어.
아, 이거, 이거 작은데? 야, 이거 세 마리가 있었는데. 많으니까 천천히 잡자. 자, 꽃, 꽃게 밭이기 때문에 천천히 잡아도 돼요. 꽃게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우와, 우와, 크다. 여러분, 와, 진짜 크다. 우와, <laughs> 진짜 크다. 우와, 우와, 여러분 사이즈 봐봐. 우와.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여기 또 있다, 여기 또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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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갔다, 도망갔다. 야, 땅 파고, 야, 땅 파고 들어가는 거 잡기. 일단 담아야지. 여기도 있다. 우와, 여기저기 난리네. 어이구. 자, 여러분, 으아하, 이건 좀 작다. 저리 가라. 진짜 꽃게 난리 났네. 잘, 야, 이거 진짜 시장이다. 시장표 꽃게 갑니다.
오, 뭐야, 겁나 크다.
우와, 와, 이거 뭐야, 이거 사이즈. 와, 여러분, 요만해, 요만해. 와, 들어가. 와, 난리 브루스도 아니네 이거.
야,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야, 이거 진짜 크다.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사람이 쳐다보지 마.
다리만 어디 갔어? 다리만 남았어. 우와, 환장하겠네. 다리도 엄청 커. 와, 바글바글하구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이거, 와, 대박, 대박.
우와, 아, 이게 뭐야 이게.
다 터졌다, 다 터졌어.
우와, 진짜 크다 이거. 이제 시장표다. 환장하네, 환장해. 해.
야, 빨리, 아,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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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로.
여기 내 거야. 이건 내 거야. 손으로 잡아야 돼.
어, 어, 빨리, 겁나 커, 겁나 커.
우와, 이렇게 손으로 잡아야 된다고.
야, 진짜.
<laughs>
와.
야, 이거 우리 완전 천국인데 오늘? 야, 너무 힘들다 해루팡. 좀 쉬었다 할래?
야, 아니, 놓친 게 너무 많아.
시간이 없어? 야, 야, 잠깐만. 밟았어. 와, <laughs> 박하지네. 야, 그래도 뭐 이거 뭐 십 분도 안 됐는데 <laughs> 환장하네. 이 가을에는 꽃게지. 무조건 무조건 꽃게 만통입니다. 자, 여러분, 완전 진짜 난리 났습니다 오늘. 난리도 이런 생난리가 아니야.
자, 한수, 야, 진짜, 야, 야, 어, 야, 잡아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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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잡아볼게. 겁나 커, 겁나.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사이즈 봐봐.
<laughs> 야, 겁나 커, 제일 커, 제일 커.
우와, 봐봐, 우와.
<laughs> 야, 너 가져, 너 가져.
어, 나, 나 준다고?
아, 오, 그럼 많잖아.
이야, 이렇게 큰 걸? 이건 챙겨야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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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여기, 어, 내 거 아닌데? 어, 여기다 넣을 뻔했네. <laughs> 야, 재밌다.
야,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어, 그래, 이건 너 줄게. 네가 잡으면. 나 저기 가야지. 여기 또 있다, 있다. 난 여기 잡아야지.
아, 놓쳤다, 씨. 놓쳤어, 놓쳤어.
어, 야, 어, 나도 도착, 어, 같이 놓, 야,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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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부릅스인데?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잡아, 잡아. 그렇지.
잡았다. 아, 그래, 괜찮은 사이즈야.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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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나이스. 아이고, 야, 아하, 도망갔어. <laughs> 야, 우린 놓쳐도 이렇게 그렇게 뭐 뭐라 하지, 매달리지 않아.
야, 우리 지금 한 삼 분 됐어?
<laughs> 아, 삼 분은 빠르다. 팔 분? <laughs> 팔 분인데 벌써 반통이야.
팔 분?
신났네, 신났어. 역시 우리는 뭐 막 잡아서 갖고 가는 것보다 잡는 재미가 있잖아.
그렇지.
그런 재미에 우리 오니까. 야, 오늘도 오늘도 난리입니다, 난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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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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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빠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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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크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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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어, 뒤졌어. 잠깐만. 야, 손으로 잡. 자, 자.
어, 잡았어, 잡았어.
야하! 장갑이 커서 그렇지.
야, 이거 손으로 잡아야 되네.
어, 너도 빨리 스키 장갑, 스키 장갑 끼고 와.
어, 끝내준다, 잉?
One shot one kill이요, 장갑 끼면. 자, 여러분, 이렇게 한번 휘저었더니 얘네들이 모래, 모래로 파고 들어갔어요. 살살 또 보면 얘네들이 기어 나오니까 그때 잡아주겠어. 지금 물이 빠지고 있어서 나올 수밖에 없어, 얘들이. 언제까지 숨어 있을 거야? 야, 진짜 바다에 나오니까 너무 시원하고 좋은데 꽃게들, 꽃게도 이렇게 막 많이 있고 많이 잡으니까 너무 좋네요. 스트레스 풀기에는 이만한 게 없어. 요즘은 진짜 꽃게 철입니다, 철. 자, 이거 다 여러분 돈 주고 사 먹어야 돼요, 이거. 우리는 이렇게 나와서 잡아서 먹습니다. 돈이 없어요, 돈이. <laughs> 어차피 어차피 사 먹는 거 이렇게 한번 잡아서 먹는 것도 재밌지. 밥맛이라도 이렇게 돌아다니면 아, 너무 좋아, 기분이. 힐링이야, 힐링. 야, 이거는 하지하지 박하지네. 에라이 박하지, 저리 가라. <laughs> 하지하지, 아, 박하지. 어때, 꽃게가 다 숨어버렸다.
방금 깐 거야.
어, 지금 뭐 발에 뭐가 밟혔는데, 어, 도망가 버렸네. 꽃게였는데 분명히 박하지인가 꽃게인가. 자, 요즘 같은 계절 가을 꽃게. 벌써 여름이 지나고 가을입니다. 꽃게가 이렇게 금어기가 끝나고 바글바글 한다는 건 가을이 가을이 왔습니다. 가을엔 꽃게지. <laughs> 해루질의 꽃이야. 가을 해루질은 꽃게야, 꽃게. 자, 여러분, 오늘 가슴장화 안 신고 아유 가볍게 더워가지고 보라장화 신고 왔는데 아따 물이 그냥 막 들어가네. 막 들어와. 근데 이게 오히려 더 편해요. 가슴장화 신으면 답답하고 더운데 이 정도 얕은 데 오니까 이게 편합니다. 몸빼 입고. <laughs>
나 소라게.
여기 시끄럽냐? 뭐 있어?
<laughs> 소라게.
소라 개? 아, 이런 이런 개.
이런 게.
<laughs> 오!
오오.
대박이네.
야, 나 잡았어, 나 잡았어, 나 잡았어.
잡았어? 오, 나 저기도 있다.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있다.
나 한 마리 주, 아, 이거 하지하지 박하지 주고.
야, 이 박하지다. 아, 야.
야, 이건 뭐냐? 이거 <laughs> 우와, 이거 아까 내가 놓친 거.
<laughs> 이게 봐라.
와, 대박이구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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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저.
흘렸지? 야, 하얀 거 보인다. 하얀 거 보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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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앞에도 있다.
나타났다, 나타났어, 나타 앞에 나타났어.
야하!
어, 앞에 나타났어, 앞에 나타났어.
아, 저 앞에, 저 앞에도 있어.
야, 야, 걔 죽었다.
우와, 사이즈 기가 막히다 이거.
와, 야, 기가 막히다.
이거 진짜 시장급. 부럽지?
와, 대박, 대박.
이야, 이건 챙겨야지.
야,
챙겨야지가 오늘 얄밉다 소리가. <laughs> 이거 꽃게가 저리 갔네?
야, 이거 말랑이야, 말랑.
뒤졌다잉.
내가 말랑 잡아서.
야, 박하지가 꽃게 먹고 있었어.
오,
외포란 저리 가라. <laughs> 우리는 꽃게 헌터. <laughs> 빠밤. 여러분 많이 돌아다녀야 합니다. 해루질은 지형도 많이 파악하고 돌아다녀야지. 그래서 안전합니다. 그냥 어디 가라고 알려주면 위험해요. 그 위험한, 그 진짜 위험한 행동이기 때문에 잘 돌아보시고 지형 파악하고 그러면 이런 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꾸정물인데? <laughs> 살짝 했는데 우와, 이거 몇 마리 잡은겨.
살짝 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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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그렇게 잡았어.
야, 더 잡은, 야,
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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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튀었어 얼굴에. 어, 야, 야, 야. <laughs> 야, 여기, 여기서 물이 이렇게 나와.
아, <laughs> 미안, 아, 미안, 미안. 야, 야, 사이즈 봐.
여기서 물이 얼굴에 튀었어. <laughs> 야, 진짜 대박이네.
겁나 커. 그지? 응.
난리 났네. 아, 난리 났어.
난리 났어.
<laughs> 나도 대박이야.
났어.
우와, 커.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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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진짜 큰 거다.
그치? 난리 났어. 장, 장난 아니지?
우와, 야, 야, 야. <laughs> 원일이야, 원일이야.
이 정도는 잡아야지.
대박이다, 너.
<laughs>
와, 아, 나 영상 안 찍고 있네. 뭐야, 이거? 아, 끝낸다.
요 정도는 잡아야지.
야, 야, 그리고 안에도 꽤 많어.
난리 났지. 지금 굉장히 부러워하는 것 같은데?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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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더 커, 더 커. <laughs> 우와, 신났다.
미쳤어, 미쳤어. 아, 잠깐만. 아, 막 꼬이고 난리 났네, 이거. 아, 나 이거 깝깝하구만. 야, 정말 마음이 정화돼. 진짜 맑다. 이렇게 안전하게 바다에 나와서 안전한 곳에서 재미있게 해루질하면 그것만한 힐링이 없습니다. 기가 막히고만. 여러분 힐링, 이거 힐링이 아니고 촐싹이야, 촐싹.
안 돼, 안 할래.
어, 어, 똥, 똥 말어?
안 할래.
<laughs>
아, 너무 이상해.
어, 좀 지린 것 같은데? 정말 좋습니다, 이 바다에. 와, 이 바닷물은 진짜 십이월 초까지, 십이월 초까지 따뜻합니다. 수온이 데펴져 가지고 수영할 수 있는데, 아, 오늘 한번 들어갈까? 자, 둥이둥이, 아, 망둥이. 야, 이거 진짜 얄밉게 생겼네. 생긴 게 이렇게, 어우, 야, 도망갔다. 얄밉냐. 야, 그래도 개털통 이렇게 끌고 다니니까 너무 편한데? 손이 편해졌어. 와, 여러분, 개털통 뺑스 형님이 만들어준 개털통 너무 좋아. <laughs> 형님 잘 쓸게요. <laughs> 여기 새로운 물골이 있는데 여기를 한번 탐색해 볼게요. 이미 꽃게들이 다 빠져나간 느낌인데 그래도 몰라, 이 빌런들이 숨어 있을지. 꽃게 나와라. 어, 여기, 와, 여기 새로운 포인트도 꽃게가 있네. 와, 덤빈다 이거지? 가만두지 않겠어. 오, 아유, 아유, 떨어져 버렸다. 어디 갔어? 도망갔어. 허! 집게만 남기고 도망간 꽃게. 아, 어디 갔어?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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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도, 와, 새로운 포인트네.
우와, 야, 있다, 있다, 있다.
야, 역시 이런 물골을 잘 봐야 합니다. 꽃게는 물골에 갇혀 있어. 있다 핫! 그리고 이 말뚝을 잘 봐야 돼. 소라가 있을 수 있는데 소라가 없다. 자, 발광하는 꽃게. 자, 자, 하! 괜찮네. 하하. 요거는 챙겨야지. 아우, 얄미워. 자, 두흉갑장에 육 점 사 센티미터 이하는 방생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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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면서 또, 아, 이게 다리가 떨어지면 얘들이 재생이 되더라고요. 아, 떨어지면 못 찾아. 금세 숨어버려. 와, 까비까비, 아까비. 어, 입으로 그냥 <laughs> 털다가 놓쳤네. 잡으면은 바로 담아야 돼요. 자, 꽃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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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다. 어, 도망갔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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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뭐라, 뭐라. 밟았는데? 자, 여러분, 밟았어. 여기 있다. 와, 발로 밟아서 잡았어. 꼭, 아, 와, 야, 스키 장갑을, 와, 아프다. 이거는 챙겨야지. 와, 스키 장갑에 약간 타격이 있었어. 와, 들어가자. 야, 야, 놔둬, 놔둬. 뭐야, 해루팡, 뭐야, 소라야?
봐봐. 어, 근데 겁나 커.
어, 장난 아니야, 사이즈. 어, 이거 잡았다고?
어, 봐봐. 꽝이긴 한데, 어, 꽝인데, 커.
꽝이에요. <laughs> 고조 할아버지.
그지?
고조 할아버지급 소라입니다.
<laughs>
야, 소라 한번 잡아줘. <laughs> 어, 가자, 가보시죠.
돌아보러 가자.
이거 소라, 소라꽃입니다. 소라꽃. 알이 막 돌아다니네. 소라꽃이다. 왜 소라 있는데? 우와! <laughs> 소라!
왜, 왜, 뭐 있어?
<laughs> 해루팡 줘야지. 해루팡 가져. 소라 있다.
어, 야, 있다.
어, 손맛.
<laughs> 짠, 짜자잔.
짠짠.
야!
야하. 한 입이.
<laughs> 야, 이것도 작다.
어, 너 먹어. <laughs> 방, 방생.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 가라.
이야, 해루팡에 방생.
그래.
소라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우리는 뭐가 나와야 시끄러워. 그치? 우리 평소에 말이 없잖아.
맞아.
<laughs> 나오면 시끄러워. 자, 이런데 물 빠지고 나면 이 기둥에 보면 이렇게 소라가, 쌍소라에다가 왕따 소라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쌍소라, 왕따. 이야, 와, 이거는 한 입인데 어중간해서 안 잡을게요. 이야, 소라 이쁘다, 이뻐. 자, 이렇게 말 뜨고 보면은 갱입니다. 대숙이라고도 하죠. 오케이. 야, 알을 까놨네요. <laughs> 이쁘다, 이뻐.
까지 가려면 엄청 엄청 가야 돼.
어, 여기 소라가 있네.
아, 여기 손을 왔으니까.
어, 여기 소라가 있다.
같이 있자.
근데 작다. <laughs> 야, 해루, 해루빵 보세요.
작다. 아이가.
소라 하나 있으면 잘 놀아. 진짜 잘 놀아.
어, 여기야. <laughs> 야.
<laughs> 놀이터야, 놀이터. 자, 오늘 진짜 좀 높은 물때라서 간간히 소라 있긴 있습니다. 드디어 먹을만한 사이즈 크네. 이야, 괜찮지?
어, 야, 괜찮다.
짠! 장갑이 커서 소라가 작아 보인다.
<laughs> 오.
짠, 짜자잔. 야, 한 입이 가져갈래?
나 갈래.
자꾸 안 가져가. <laughs> 저도 안 가져가네. 희한하네. 오늘은 요만한 소라는 방생. 슝. 소라장터. 야, 이거 돌지형에도 이거 끌고 다닐만 합니다. 바퀴 없이. 바퀴 없는 게 편한데? <laughs> 안전하게 잘 있나? 오, 잘 있네. 꽃게 기가 막혀 불구만. 야, 여러분 보세요. 테스트. 이런 돌밭도 돌밭도 이거 잘, 잘 넘어옵니다. 안 넘어지고. 희한해. 와, 다 엎어질 것 같은데 절대 엎어지지 않아요. 최신형 조가통 기가 막혀 불구만. 이렇게 맑으니 진짜 힐링이 됩니다. 힐링이 너무 좋아. 뱅이뱅이 골뱅.
너 잘하잖아, 이거.
나 이거 배워. 잘 배워. 봐봐, 손을 딱 넣는다.
응? 어?
짠, 짜자잔, 짠, 짠, 짠. 아, 작구나.
<laughs> 작다. 아.
어, 니꺼, 니꺼만, 니꺼만 하지. <laughs> 야, 뱅이뱅이 꼴뱅이. 너무 작으니까 방생. 여기도 있네. 뱅이뱅이 작다. 짠. 자, 아이고, 야, 이거, 아이고, 야, 이거, 이거 어디다 써먹냐. <laughs> 저리 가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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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야, 어떻게 잡아, 이거?
야, 야, 내가, 내가 잡을게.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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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숭어. 야, 아니야, 그걸로 하지 마. 손으로 할게. 야, 고기 있어. 내가 잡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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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잡았어? 숭어 도망갔어. 한순간에. 에, 있다, 있다, 있다. 우와, 우와, 우와.
야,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야, 어디갔어? 도망, 도망갔어.
야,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여기 내 쪽으로 왔어.
갔어? 어.
이거 어디로 갔어?
야, 좀 깊어서 안 보여 본다. 숭어 잡기 힘들어? 낚시 부르시네.
어, 잠깐만.
낚시 뿌룩뿌룩.
아까 낙지 부르시 어디 있었지?
부릇도 잊어버렸어. <laughs> 낚시 뿌룩뿌룩뿌룩.
아이씨.
꽝이에요. 가자. <laughs>
아니, 구멍만 찾으면 돼. 왜 바가지 흔적이야?
야, 이거, 야, <laughs> 장난 아니야.
<laughs> 장난 아니에요. <laughs>
응. 우와, 이거 미쳤네.
야, 너 이거 해봐봐. 낙지 들어갈 수도 있어.
오, 구멍 보고 지금 파고 있습니다. 꽝이야?
꽝, 꽝.
해로 꽝이에요.
꽝!
<laughs> 물가를 집중적으로 수색을 해보겠습니다. 탐색이 아니야, 수색이야, 수색. 우와!
이거 뭐야 또?
이건 뭐야?
고구마다, 고구마, 그치?
어, 야, 그래도 여기 또 있어. 너 봐봐.
야, 우와, 사이즈 괜찮네.
이거 봐봐. 응, 응, 응.
와, 대박이요.
야.
주렁주렁이야. 고구마, 완전 고구마 소라야. 그치?
이야. 세 마디, 세 마디.
하루팡 소라 처리해. 나 갈 거야.
어, 어.
<laughs>
영상으로만 봐주세요.
야, 우리는 뭐 소라 많이 잡으니까 이렇게 두고 가지. 우리는 대인배야, 대인배. 해루팡 또 구멍만 발견하면은 막 디벼까 그냥. 낙지를 기대하면서.
아, 낙지 구멍은 아니야. 근데 뭐가 있을 것 같아.
망둥어 나올 것 같은데? 뭐가 있을 것 같아?
어.
망둥어?
없어.
오, 야, 야, 가자.
야, 갯가재네. 와.
<laughs> 야, 자, 사이즈가 커.
아, 갯가재가 있, 있어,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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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새끼가. 야, 구경은 해야지.
어, 완전 낚였네.
어, mantis shrimp.
와. <laughs> 나 찔릴 뻔했어.
야, 가져가.
아니?
좀, 좀 가져가면 안 돼?
<laughs>
<laughs> 쟤나 몰래 넣어놓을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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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야, 꽃게, <laughs> 야, 꽃게.
야, 꽃게가 였어, 야.
<laughs> 너 지나갔어.
야, 뭐냐, 이거?
지나갈 때 나오더라고.
<laughs> 놀래서. 야, 여기 있다.
이야, 여기도 있어.
<laughs> 야, 놀랬다. 야, 너 놀랬다, 놀랬어.
<laughs> 와, 여기도 있네.
놀랬어, 놀랬어.
와, 얘, 얘는 작다. 와, 꽃게.
<laughs> 야, 놀랬나봐, 얘.
야, 그냥 얘네들은 아, 그냥 놔줄게요.
미안해.
<laughs> 와, 환장하네, 환장해. 꽃게 먹을만한 사이즈인데 오늘 봐줬다. <laughs> 진짜 여기저기 박하지 있는 거 박하지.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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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나워, 싸나워. 이렇게 바위 틈새 이렇게. 와, 와, 나 볼래?
자, 숨어있다, 숨어있어. 큰 거 같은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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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지? 어, 야, 어.
아, 야, 이거 말랑이다.
아, 미안하다.
떨어진 거 맞지?
아니, 미안하다. 저리 그냥 살아라. 얘네들은 집게가 새로 나옵니다. 아, 미안하다. 야, 괜히 미안하네.
큰 게야, 이거?
어, 와, 이것도 박하지 같은데?
박하진가?
야, 아유, 외포란이야.
어, 야, 외포랑, 외포랑.
야, 여기 뭐 이렇게 막 모래 속에 막 들어가 있냐? 아, 우리, 우리의, 우리의 뺑스 형님, 과연
어, 형 많이 잡았다. 어디서 잡았어요?
뺑스 형님 따로 갔었는데, 뭐야, 뭐요?
많이 잡았어.
소라 만통이네.
오, 사이즈 봐봐.
기가 막혀 불구만. 이야, 소라 기가 막혀 보네요. 역시 혼자 잘 잡아.
대박이다.
우와, 뺑스 형님 이거 뚱땡이 꽃게 아니야 이거.
와, 살 꽉 찼겠는데?
이야, 대박이다. 야, 이거 진짜 두께 봐봐. mud crab 아니야?
오, 진짜 크다. 와,
진짜 크지. 야, 내가 이거 장갑이 그래도 그렇지.
와, 우와.
<laughs> 부럽다. 이야, 오늘 잡은 거 꽃게 기가 막혀 볼고만. 오늘 헤르판과 또 뺑스 형님과 함께 꽃게를 잡으러 왔습니다. 이야, 기가 막힌다. 이거 보세요, 이거. <laughs> 와, 이게 뭔 난리야 이거. 이거는 꽃게가 아니고 고대 생물 같아. 그렇지? 와, 누리끼리 끼리끼리 하네.
아, 색깔이 무서워.
와, 진짜 딱딱하다 이거. 살 꽉 찼겠다. 여러분, 내가 이 정도요. <laughs> 여러분, 바다에서 만나시죠. 꽃게가 난리 났어.
이야, 오늘은 꽃게 찜탑. 이야, 꽃게 찜탑이다, 탑. 엄청나네. 요 정도는 먹어줘야지. 기가 막힌다. <laughs> 풍년이다, 풍년. 다니도 꽃게 먹게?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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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지마, 할지마, 할지마. 이 자식, 내 거야, 내 거. 저리 가. 나 혼자 먹을 거야. 우와, 여러분 살 보세요, 살. 난리 났네. 꽉 차서 꽉. 우와, 대박이구만. 요건 진짜 미쳤다, 미쳤다. 꽃게 살 보세요. 요거 진짜 한 입 베어물면 그냥 행복하지. <laughs> 음, 와, 풍족하구만.